안녕하세요. 깨달음에 대해서 한 번 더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그제, 어, 어제, 어제였던 것 같아요. 그저껜가? 그 주먹 쥐고 일어서님이, 어, 주먹 쥐고 일어서님이 조셉 머피의 잠재의식의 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다루시는데, 그 영상을 보고, 어, 완, 완전히 환성을 질렀어요. 백 퍼센트, 아니 구십구 퍼센트 일치하는, 음, 아, 신성을 만난 사람들이 되게 많구나. 근데 그 신성은 하나같이 똑같은 걸 의미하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무슨 말만 하기만 하면 불경에 어디 나와 있대. <laughs> 그랬는데, 와, 진짜 너무너무 놀랬어요. 너무너무 놀랬어요. 진짜 놀랬어요. 진짜 신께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 부분들. 그리스도, 참나, 하나님, 신, 뭐 우주님, 이치, 진실, 절대자, 신성, 하나님, 뭐 I am, 부처님, 뭐 소태산 대종사님, 뭐 이런 것들이 다 똑같아요. 다 같은 의미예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와 부처님, 소태산 대종사님, 이 종교적으로 동학, 동학에서도 그렇죠. 그리고 홍익학당을 이끌고 계시는, 어, 윤홍식님, 그분이랑 뭐 주먹쥐고 일어서님, 음, 이분들이, 어, 신성을, 어, 설명하는데 한 마음, one mind 막 이런 거 설명을 하는데, 어, 거의 같아요. 어, 거의 같아요. 무한한 지성이 내게 완벽한 해답을 제시함을 알고 있으며 그것을 절대적으로 믿고 있습니다. 내 모든 문제의 해답은 내 안에 신성할, 신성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조용히 말, 마음을 가라앉히고 편안히 쉬고 있습니다. 뭐 흔들리지 않는 신념으로. 이것이야말로 내 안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정신입니다. 이거, 이 정신은 전능하며 스스로를 드러냅니다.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 나는 몹시 기쁩니다. 나는 매 순간을 이런 기분으로 살아갑니다. 이러한 내용들, 음, 완전히 똑같아요. 거의 백 퍼센트 일치해요.
신성이 바로 나이며 내가 바로 그 신이, 신이 존재하는, 은밀하게 존재하는 음, 공간이라는 사실. 그리고 우리는 엄청난 아바타죠. 그 정신, 그 엄청난 정신에 어, 가르쳐 주시는 그 부분을 음, 피해갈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와, 그 정말 놀라웠어요. 저에게 선물을 주신 것처럼 제가 그 어떠한 것도 이렇게 아직은 다른 신성을 접하신 분들의 그것을 아직은 제가 이제 못 봤었는데 이제 드디어 저에게 그거를 보여주셔가지고 아, 정말 놀라웠어요. 음. 자, 깨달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신과 일치하는 난데요. 이 주먹 쥐고 일어서님이 어, 머피의 머피 박사님이 어, 쓰신 잠재의식에 관련된 그 부분을 인용하겠습니다. 조셉 머피 선생님이 잠재의식에 관해서 말씀하신 그 부분과 또 음, 주먹 쥐고 일어서님이 어, 소개하는 그 내용들, 거기에 보면 거의 대부분 같은데요. 딱 하나, 제가 이제 그분이 설명하시는 것 중에 딱 한 가지 이제 어, 다른 의견이 하나가 있는데, 과거의 상처와 실수는 나의 기쁨과 행복과 평화를 앗아갈 뿐 지금의 축복을 떠올립니다. 뭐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근데 이 과거의 상처와 실수에 대한 부분만 제가 이제 생각이 약간 다른데요. 이 과거의 상처와 실수 이런 것들은요, 나를 깨우려는 신의 트릭이면서 신께서 나를 깨우기 위해서 일부러 설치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과거에 내가 죽음에 이르러야 했던 그 상처, 죽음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그 괴로움, 이거는요, 사실은 지혜이고요. 지혜로 남아있고요. 그보다 큰 스승님은 없어요, 사실은요. 그리고 그 상처조차도 감사하고 매우 필요한 것이었다는 거, 그것만 어, 다르지 거의 똑같아요. 음. 자, 우리가 지금 음, 깨달음, 깨달음 문전에 와 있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게요.
이제 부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의 예수님께서 부활을 하셨는데 그 부활은 정말 죽었다가 깨어나는 것이 어, 맞지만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게 맞는데 그것은 완전히 목을 잘라내 가지고 죽은 게 아니고 사실은 우리가 너무 괴로워서 너무 외롭고 힘들고 억울한 상황에 놓여가지고 자살 시도를 하게 돼요. 자살 시도까지 가게 돼요. 아, 그럼 나는 이제 어, 내 생을 놓겠다라고 해요. 그런데 안 죽여요. 어떻게 안 죽이냐면 약을 먹어도 목이 너무 마르게끔 해가지고 전부 다 토해내게끔 자연으로 자동으로 병원에 가서 위세척을 해야 되는데 위세척을 안 해도 자동으로 위가 세척되게끔 토해내게끔 만들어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죽이질 않아요. 널리 유용하게 인간을 위해서, 신을 위해서 써여, 쓰여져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간 사회의 직장, 일, 평범한 일을 결코 <laughs> 붙여주지를 않죠. 연명만 할 수 있게끔 가죠. 자, 고요 속에, 고요 속에 침묵과 고요는 무엇이냐면 어, 되게 고상하게 써있기 때문에 못 알아들을 수 있지만 왜 고요 속에서 신께서 나에게 어, 말씀을 하시는지 잘 모르시겠지만 사실 이 고요는요, 신의 첫 말씀이라고도 하고요. 이 고요는 사실 왕따예요. 나는 왕따야. 왜? 홀로 있어야만 돼요. 공망의 현상이 나타나요. 왜냐면 중단, 별리, 뭐 작파, 섞이지 못하는 거, 침잠되는 거, 홀로 조용히 있어야 되는 거, 배우자와 불안할, 불화를 할 수밖에 없는 거, 불안한 거, 해로가 곤란한 거, 배우자 덕을 볼 수 없는 거, 불안, 신경쇠약, 불면, 귀문, 초조, 신앙심이 매우 높은 거, 보이지 않는 그 무언가에 대한 두려움이 너무나 커서 벌벌벌 떨어야 되는 그 현상이 바로 이 고요하고 관련돼 있는데요. 왕따. 내가 홀로, 홀로 스스로 따가 돼, 이제 완전히. 왜냐면 혼자 있는 게 너무 좋아. 왜냐면 신과 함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럼 그 신은 어떤 신이냐? 막 그 빙의현상에 나타나는 이상한 신, 잡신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막 그 기행을 하거나 막 이런 거는 아니고요. 그 진정한 어 원신, 어 참나, 우주하고 만나면 매우 매우 건전하고 매우 매우, 음, 인격적으로 성숙돼요. 그래서, 어, 내가 스승이고 당신들이 제자다라는 개념이 아니고 도반의 개념. 나는 당신과 똑같이 평등하게, 신 앞에서 평등하게 당신도 소중한 신의 한 분이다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같이 공부하는 입장이 되는 거지, 음, 나는, 음, 신이니까 나를 따르라 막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 어, 나이와 재산과, 어, 학벌과 뭐 이런 것들을 초월해서, 그것을 초월해서, 어, 다, 상대방을 존중하고, 어, 이런 개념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공부할 때는 서로 만나게 되고 공부할 때는 절대로 나이가 많다, 내가 사회적 지위가 높다, 뭐 이러한 어떠한 이유로든 반말을 하시면 안 됩니다. 같이 저 사람은 저 분야에서 전문가예요. 농업에서 전문가인 사람들을 농, 농사 지으시는 분들이죠. 만약에 노숙자나 거지는, 어, 노숙을 하는 데 있어서 노하우를 다 갖고 있어요. 노, 노숙자 선생님이에요. 그리고 법, 법조계든 어디든 식당 음식을 하는 분이시든 어디나 다 선생님들이기 때문에 내가 공부한 부분에 있어서만 내가 조금 더 잘하는 것, 것이죠. 그런 개념이죠. 그래서 처음에는 왕따가 되니까 나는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받아 힘들어 죽겠어, 외로워 죽겠는데 이제 이것을 스스로, 스스로 즐기게 돼요. 그래서 저는 혼자, 어, 혼자, 어, 걸어가는 거, 우리 뒷동네가 이제 비비정이라는 동네가 있는데요. 거기 산책할 수 있는 자전거 도로가 있어요. 거기는 강이, 만경강이 흐르고 있고요. 거기에 야생 청둥오리가 있고요. 갈대밭이 엄청나게, 어, 넓죠. 넓어요. 그래가지고 거기를 한도 끝도 없, 없이 막 걸어갈 수가 있어요. 거기를 혼자 걸어가면 엄마 아빠의 품에 안기는 듯한 그 느낌, 그리움, 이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런데 홀로 가야 되는데 음악을 들으면서 혼자 한참 걸어갔다가 와요. 한 시간이나 두 시간 정도. 그것이 저의, 어, 그것이 저의, 어, 굉장히 그 나를 위해서 하는, 음, 일이죠. 근데 여기 우리 친구가 맨날 같이 따라가려고 해요. 같이 가자 그래요. 같이 가면 음악을 들을 수도 없고 이제 대화도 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살짝 귀찮아요. 그래서 여기 갈 때 이제 여기 갈 때는 핑이하고 핑이하고 핑이 친구가 있어요. 핑이하고 핑이 친구만 데리고 가고 싶어요. <laughs> 왜냐하면 핑이가 너무 외로워해요. 우리가 이사 왔고 우리가 그 단독주택에 살 때도 핑이가 음 밖에 막 나가 있으면은 음 사람들이 묶어놔라 막 이런 말도 있고 막 이래서 어 못 나가게 하니까 친구들도 못 만나고 막 이러니까 너무 외로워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살 때나 지금 이사 왔을 때나 핑이를 데리고 어 산책을 시켜주면서 나도 걸으면서, 그러면은 핑이가 뒤에 따라오다가 앞, 앞으로 나갔다가 뒤로 뒤에 따라왔다가 막 이러면서 둘이 갔다가 와요. 그것이 너무나도 행복하고 좋아요. 그래서 요새 며칠 동안 어, 친구랑 같이 안 가고 혼자 <laughs> 갔다 왔어요. 그러면 정말 기분이 좋거든요. 스스로 딸을 시킨다는 점, 자꾸만 자꾸만 이제 왕따의 음, 물극필반이라는 음, 말이 있어요. 음이 음이 양으로 변하는 순간이기도 하고요. 왕따가 어, 핵인싸가 되는 그 순간이기도 하고요. 막 여기까지 다 왔어. 신, 신까지 다 왔어. 그럼 사람들이 막 몰려오기 시작해요. 스스로 드러나기 때문에. 스스로 빛을 발하기 때문에 이제 모든 모든 공부를 어, 마친 것은 아니지만 매일매일 공부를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상을 갖기 때문에 거기서부터는 거기서부터는 이제 다른 사람들, 아직 너무 괴로워하는 그 사람들을 끌어줄 수가 있게 돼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이 사람이 빛이 난다는 것을 이미 알아요. 저 사람은 지금 답이, 답을 알고 있구나를 알기 때문에 그 어디 위치에 있어도 공무원이든 박사님이든 어디에 종교에 있든 어느 종교에 있든 알아보게 돼 있어요. 그 사람의 말이 들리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사람이 말을 해주었을 때 너무나 시원해. 왜냐하면 본인이 궁금했던 그 답을 너무 시원하게 알려주기 때문에 막 들어옵니다. 막 소낙비가 내리는 것처럼. 말은, 음, 말은 막 너무 물이 비가 안 와가지고 너무 막 메말랐는데 한 방에 해갈, 해갈이 되는 것처럼 너무 잘 들려요. 그러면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오는 게 조금 음, 귀찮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혼자만 가고 싶어. <laughs> 그런 현상이 나타나죠. 그러면 이 왕따가 한순간에 음, 핵인싸가 돼버려요. 그러면 막 따라오게 됐어요. 이게 끌어당김이죠. 음. 자, 그렇고 무취. 인간은 세상에 나쁜 일이라는 건 사실은 없어요. 정말 나쁜 일이 일어나도 그것으로 인해서 인간한테 지혜와 경험과 다른 방법, 그리고 또 다른 것을 생산해낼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경험과 지혜를 알려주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세상에는 사실은 나쁜 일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예전에 어떤 말이 있냐면 임금은 무취라는 말이 있어요. 임금은 후궁을 몇, 몇십 명을 두어도 똥을 싸도 오줌을 싸도 무엇을 해도 임금은 무취다라는 말이 있죠. 인간은 이 동물들이건 인간이건 어떠한 것도 사실은 무취예요. 이게 바로 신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을 각성시켜요. 그 나쁜 일이 다른 의식을 성장시키기 때문에 나쁜 일이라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어, 여기에 나쁜 사람들, 왜 그 인간을 어, 굉장히 어, 나쁜 상황으로 몰아가지고 돈을 버는 그 사람들조차도 키워주는 이유가, 봐라, 너희들 이렇게 돈 버는 방법이 있긴 있는데 어, 어떠냐, 이 방법은 어떠냐, 이렇게 정말 안 좋은 그것까지도 다 자연에서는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의식을 각성시키는 거죠. 잠재의식이라는 것은 이미 내가 잠재의식을 하고 있어. 나는 될 거야. 그럼 진짜 됩니다. 내가 이거를 계획을 했어. 그러면 이루어져요. 내 생각이 바로 이루어져요. 결과는 이미 결정돼 버려요. 근데 내가 불안해. 내가 될까? 나는 안 될 거야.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돼요. 그게 될 거야가 될 때까지. 되더라도 안 될 거야인데 합격을 했어. 그런데도 어, 합격을 해갖고 이제 만약에 다니고 있다고 쳐보세요. 그럼 안 좋은 일들이 계속 일어나요. 왜냐면 끌어당김이라는 게 있어요. 안 좋은 것들을 매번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들이 막 끌어당겨져요. 그래서 안 좋아져요. 근데 양쪽 가슴 중앙에 신께서 자리하신 그 부위에 된다, 된다. 오, 알 수 없는, 음, 될 것만 같은 그런 것이 생각, 생각이 됐다. 그러면 돼요. 노력을 하게 돼 있어요. 자, 기도라는 것은 신의 응답을 받는 것인데요. 내가 너무 궁금한 것이 있고 내가 너무 답답해. 그러면 가슴이 저릴 때까지 물어보세요. 똑같은 거를 물어보세요. 그럼 신께서는 반드시 답을 알려줘요. 집중을 해서 들어보세요. 반드시 알려주십니다. 이 영광과 환희는 깨달음에 닿았을 때의 영광과 환희는 무엇이냐? 인간 모두가 연결돼 있고 인간 모두가 신의 가호를 받고 있어요. 신과 연결돼 있어요. 그러면은 모두가 잘 될 거야. 모든 게 잘 될 수밖에 없어. 이게 착각이냐? 아닙니다. 왜? 검증해 드릴게요. 왜, 왜 이게 착각이 아니냐? 영광과 환희를 볼 수가 있냐? 모든 일이 순성이 돼버립니다. 그리고 내가 구하는 대로 이루어지죠. 진리, 지혜를 갖게 돼요. 평화롭고요. 신의 부가 나에게 오게 돼 있어요. 가만히 있어도 오게 돼 있어요. 여기까지 가면. 신과 일치하는 나까지 가면 내 자신이 바로 신께서 경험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신의 부를 실행시켜 줘 버려요. 그래갖고 신의, 신의 가호가 있어요. 사람들이 나를 따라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특별하다고 믿겠죠. 이럴 수가 있어요. 여기서 추락하는 사람들, 깨달음까지 다 왔는데도 추락하는 사람들은 뭐냐면 거기까지 가지 못한 문턱에서 마친 거예요. 신까지 가지 못하고 문턱에서 아, 내가 신이니까 내가 제일로 잘났네. 그럼 너희들은 다 나한테 갖고 와. 그래서 독재를 해요. 다른 사람이 신이라는 거, 나 자신이라는 걸 모르기 때문에 독재를 하게 되고, 또 이 풍요로움이, 신의 풍요로움이 많이 있게 되면 사람들이 그때부터 변합니다. 이 음과 양이 변하기 때문에 변해요. 근데 아, 그렇다는 것을 알고 그냥 모두를 소중하게 여기고 그냥 쭉 흔히 간다. 모두를 위해서 계속 어, 다른 제삼 세계에 있는 불쌍한 애들을 계속 도와주면서 살게끔, 우리가 너무 어렸, 어려웠을 때 미국에서 유엔에서 우리나라를 도와줬던 것처럼 정말 힘든 나라의 아이들을 키워주고 뭐 이런 것들은 선진국에 있으면 모두 다 그 일을 하게 돼 있어요.
누군가는 하게 돼 있어요. 근데 그 일이 멈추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멈춰지지 않아요. 신께서 계획하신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신계, 신과 닿은 사람들, 거기서는 이 본인이 본인만의 본인만의 잘난 척은 하지는 않겠지만, 음, 이게 매우 잘 돼요. 그러니까 착각이 아닌 거예요. 이게 다 이루어지게 돼 있기 때문에 신의 그 기적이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지금 혹시, 지금 혹시 내가 사회에서 되는 일이 없고 힘들어서 죽음을 생각하고 있다면, 너무너무 외롭다면, 힘들다면 한번 죽어보세요. 아니, 죽지는 마세요. 제가 자살을 방조했다고 그러면 안 되니까 본인을 놓아보세요. 본인을 놓아보세요. 죽었다 치고, 죽었다 치고, 아, 덤으로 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매우 문제가 단순해져요. 쉬워져요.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께서 깨달음에 닿을 때 신과 나가 일치하는 그것을, 그것을 위해서 사람들은 매우 달려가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영광과 환희가 있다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입니다. 이 영광과 환희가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어, 어떤 사람들은 그러더라고요. 어, 깨달음을 갖다고 해서 거기에 뭐 대단한 부와 영광과 환희가 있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엄청난 영광과 환희가 있어요. 어, 본인이 거기를 못 넘어선 거예요. <laughs> 엄청난 지혜로 내가 바른 길을 선택하도록 유도를 해버려요. 그러면 이렇게 여기까지 갔다. 신성이 음, 바로 그대로 발현되는 그 사람인 경우에는 다른 짓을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완전한 신의 아바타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여기에서 신성의 발현은 이, 이 범위가 우주 전체보다도 더 넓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 나에서 가족, 뭐 국민, 뭐 요 정도까지 생각하는 게 아니라 국민까지만 생각해도, 국가까지만 생각해도 엄청난 사이즈죠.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아무리 욕을 먹어도 정치인들은 국가까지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훨씬 더 이 나하고 가정, 친, 인척, 이 지인 여기까지만 생각하고 거의 대부분은 여기에 머물러 있지만 이제 어, 도민, 시민, 시민, 도민, 뭐 국가까지 내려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정치를 해요. 정치인이죠. 그러면 여기보다는 훨씬 더 생각하는 범위가 커요. 그러니까 영광을 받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부터 더 나가. 이제 만약에 어 은하, 우리 은하, 뭐 우주, 신까지 나갔어. 그러면 영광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게 돼요. 이, 이 마음 자체가 기준이 기준 자체가 엄청나게 넓어져서 범죄자나 소시오패스조차도 보호를 하게 돼요. 필요한 역할을 열심히 해주고 있으니까. 나쁜 짓을 하라고 어, 격려하는 게 결코 아닙니다. 자, 깨달음에 대해서 두 번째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공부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